국민의힘 대선, 대선 주자였던 최재형 전 검사원장, 오늘 홍준표 의원 지사, 지사 지지의사 밝혔습니다. 오늘 목동 최 원장의 집에서 면담을 가졌습니다. 기자들과 만나서 정권 교체를 위해 더욱 안정적이고 세대나 지역의 신망, 지지를 두루 얻을 수 있는 후보와 함께 하게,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오늘 홍준표 후보와 이런 자리를 마련했다, 이렇게 밝혔습니다. 그리고 최 원장은 제가 이 차, 제가 이 차 예비 경선에 탈락한 이후에 많은 생각을 했다. 정권 교체 그리고 정치 교체를 위해 제가 할 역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했다. 이렇게 말하면서 최 원장의 자택을 찾은 홍, 홍 의원은 최 전 원장님께 같이 나라를 정상화시키자는 말씀이 있어서 오늘 같이 만나게 됐다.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홍 의원은 제가 며칠 전부터 우리 최 원장님 쪽에 같이 모시고 정권 탈환에 나섰으면 좋겠다. 이 허물어지는 나라를 정상화시키고 선진국 시대의 원년을 같이 만들어가자. 이렇게 제안했다고, 제안했다고 합니다. 홍준표, 홍준표 캠프는 이러면 십칠 일, 그러니까 내일이죠. 최 전 원장 영입 행사를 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최 전 원장이 선거대책위원장 직책을 맡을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다고 합니다. 한편 최 원장을 제일 먼저 언론권에서 보수논객 조갑제 선생이 사실은 최 원장을 제일 먼저 정치권으로 불러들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, 사실 지금 현재의 조갑제 대표는 윤석열에 좀 열을 올리고 있었습니다. 아마 이번 계기로 조갑제 선생의 논조도 좀 바뀌어갈 것으로 기대합니다.